경북문화관광공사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 도의원들은 보문단지의 상징인 보문상가 매각은 너무 안이한 경영이자 지역 상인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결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꼴찌 수준의 경영평가에 대한 비판과 함께 무더기로 채용한 인력을 두고 재정적 부담에 대한 지적도 나왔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경북문화관광공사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보문상가 매각이 집중적으로 거론됐습니다. 땅을 팔기 위해 건물을 기존 2층에서 3층까지 지을 수 있도록 하고 300여 개의 점포가 들어설 수 있는 면적인데도 지역 상권에 대한 고려가 미흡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내 상권이 피해를 안 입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상인들이 데모를 하고 걱정을 하는 겁니다.
특히 경북문화관광공사 사장이 올초 인사청문회에서는 보문상가에 청년몰을 조성하겠다고 해놓고선 이를 뒤집고 가장 쉬운 매각이라는 방법을 선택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지금 보문단지 상가 매각 여기에 대해서 참 잘하는 일이다 이렇게 스스로 평가하십니까?
노력을 했지만 그렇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매각해야 되는 이런 변화가 온 것에 대해서 상당히 저는 책임감도 느끼고.
이와 함께 지난해 실적을 바탕으로 한 올해 경영평가 점수가 79점으로 5등급 가운데 4등급이고 한국관광공사 점수 84.9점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질책도 나왔습니다. 또 올 7월 한꺼번에 신입사원 32명을 뽑아 앞으로 재정적 부담을 지게 된 것도 문제라는 충고가 더해졌습니다. 행정사무감사장 입구에는 경주중심상가연합회 등 상인 300여 명이 나와 보문상가 매각은 상인들의 생존권을 무시한 결정이라며 항의를 했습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